안녕하세요, 머루입니다. 어, 이번에 해볼 게임은 헝그리샤크 에볼루션이라는 게임이에요. 이거 무료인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어떤 게임일지 한번 봅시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음, 옛날이랑 시스템은 비싸, 비슷한 것 같네요. 음. 이동 부스터. 물고기들 먹어주고. 일단 최대한 크면 되는 거죠? 어허. 옛날에 재밌게 했었는데 어디 한번 최대한 먹어봅시다. 일로와. 게도 먹고. 일로와. 아직 좀 밑으로 내려가지 말죠. 좀만. 부스터. 오, 괜찮은데? 아, 재밌다 역시. 먹고 먹고 먹고. 엄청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크게. 어, 아, 저, 저, 저놈이 일로와. 사람. 오케이. 좋아. 어, 어. 음, 이거 뭐지? 아휴. 일일 보상? 일일 보상을 왜 저런 데다가. 좋았어. 좀 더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오. 또 먹고, 먹고. 오, 저, 저, 먹어도 되나? 아, 더 큰 상어가 필요해. 일로와. 아, 아. 어. 오, 쟤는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쟤는 왠지 먹을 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더, 좀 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완전. 어, 해파리 먹으면 안 되지. 어, 수심이 너무 깊어. 어, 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굶어 죽음. 안 돼, 일로와. 안 돼. 어. 얘 먹어도 되나? 아, 아. <laughs> 레벨 삼까지 갔네요. 어, 어, 재밌다. 역시. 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오.
아, 이런 애들이 있구나. 진화. 이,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네요. 어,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구나. 좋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해보죠. 어, 재밌다. 진짜 재밌다. 어, 처음에 위에서 놀아야겠다. 좀 커진 다음에. 옛날에 여기 위에 막 사람도 다녔는데. 그렇지. 일로와. 오케이. 좋아. 일로와. 아깝다. 못 먹었다. 개도 먹고. 흐차. 오, 벌써 레벨 사네. 일단 처음에 사람을 먹어야겠다. 사람을 먹어야겠네요. 어, 이것도 먹어주고. 온다, 온다. 하! 좋았어. 좋았어. 물고기도 먹고. 어, 해파리 나지. 해파리 난데. 새. 오케이. 와. 슬로우 모션으로. 일로와. 아, 치, 좋았어. 아, 재밌다. 진짜 재밌네요. 어, 이거 먹어도 되나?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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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배고파, 배고파. 어, 배고파, 배고파. 사람. 사람이 필요해, 사람. 없다. 이런. 이쪽으로 좀 더 내려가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레벨업. 레벨업 때문에 피가 꽉 찼어요. 아, 제발. 이씨. 어, 이제 슬슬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레벨 오도 됐겠다.
먹고, 먹고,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아, 안돼, 안돼. 어, 사람 먹어. 오케이, 좋아. 오, 살았다. 어떻게 그 타이밍에 딱 거북이도. 이건 뭐지? 어, 그래픽도 진짜 훨씬 좋아졌어요. 지금 영상으로 그래픽이 좀 안 좋은데 막상 하면 되게 좋네요. 그래픽도. 거북이도 먹어주고. 저 뭐야? 오케이. 어, 저거 내 알아. 저거 나 폭탄이야. 아, 저로 가야겠는데. 폭탄을 잘 피해서. 오케이. 아래로. 어, 좋아. 게도 먹으면서 돈 주는 게. 오, 오, 일로와. 어, 이건 뭐야? 캐시? 오, 캐시도 주네. 일로 오셔. 와, 슬로우 모션 멋있다. 물고기, 물고기. 요 해파리는 못 먹겠죠? 이쪽으로 가볼까? 어, 뭐 제트스키 타고 다니는 것 같은데. 일로와. 내가 크기 위해 어쩔 수가 없어. 오, 오, 방어인가? 어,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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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쟤 뭐야. 아, 쟤 뭐야. 어, 업적 달성함. 미니 점프. 어, 되게 재밌다. 어, 좋아. 뭐 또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이거 먹고, 업데이트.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 재밌다. 진짜 재밌어요. 헝그리샤크. 어, 다른 분들이 리뷰 보니까 뭐 광고가 많이 뜬다 그러는데 왜 저는 한 번도 안 뜨죠, 지금까지? 어, 이어서 하나 보다. 아직 크죠? 되게 크죠? 그러니까 어, 이어서 계속 커져 있나 보네. 어, 아, 레벨 육부터 시작이구나. 아, 어, 이어서 되네. 아까, 아유, 아유, 아유. 아까 했던 게 이어서 돼요. 어, 뭐 죽어도 그러면은 큰 타격은 없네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람, 사람. 어, 레벨 칠. 좋았어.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고 이게 계속 이어서 되네요. 제가 레벨 올려놓은 게 되게 좋다. 좋게 바뀌었다. 어, 뭐 또 잠금 해제도 하고. 어, 어, 저런 애들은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오지 말래요. 얘 뒤에서! 그렇지. 사람. 어, 미안해, 미안해. 안 갈게. 어, 해파리, 해파리. 어, 수압이 너무 깊대요. 아, 수심이 너무 깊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이거 수압 데미지도 있어. 어우. 아, 좀 상어가 조금 조, 좋아져야지 좀 아래로 더 내려갈 수 있겠죠? 아무래도. 어, 위에서 뭐 큰 물고기나 사람만 잡아먹어도 레벨업 꽤 할 것 같은데. 올라가요. 올라가죠. 위로. 어, 물고기가 별로 없어. 이렇게. 어, 갈치, 갈치. 어, 쟤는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좋았어. 저기 있다. 일로와. 잡아먹겠어. 어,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일로와! 오케이. 좋았어. 어, 호이차. 아, 슬로우 모션. 오, 내려오면서도 또 먹었어요. 어, 저쪽으로 도망가네. 오케이, 잡아먹고. 일로와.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어, 돈 벌기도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에요. 벌써 사백 원 벌었어요. 이거 한 판 하는데. 또 키우는 재미가 있, 있네. 와. 잠시만요. 뭔 소리지? 이게 또 키우는 재미가 있네요. 어, 레벨 팔. 좋았어. 어, 쟤는 안 되고. 좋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조금 큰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죠. 어, 아유, 안 돼, 안 돼. 어, 골드러시. 아, 오, 오, 골드러시 땐 진짜 잡아먹어도 되는구나. 어, 골드러시 땐 다 잡아먹을 수 있네요. 아, 안 돼. 어, 굶주렸다. 사람이 필요해. 사람이 필요해, 사람이. 오케이, 잡아먹고 내려. 어, 저 뭐지? 오, 방금 위에 보셨어요? 오, 저 뭐지? 오, 저 잡으면 뭔가 큰 게 있을 것 같은데? 어, 쟤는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어, 쟤 완전 무섭다. 어, 일로 오지 마. 나 안 갈 거야, 너한테. 나중에 쟤도 잡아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상어가 좀 커지면? 어, 저것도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그죠? 저기, 저 사람들. 아우, 그죠? 저 뭐 하는 것 같아, 쟤네. 좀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아, 어, 없네. 어, 굶주리, 굶주리. 일로와, 일로와. 어우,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어, 이번엔 꽤 오래 뻑이죠? 최대한 많이.
아, 아유, 오, 안 부딪혔다. 뭐지? 왜지? 와. 어, 벌써 칠백 원 벌었어요. 어. 먹고, 먹고, 먹고. 어, 물 좀 안으로 내려왔어요. 좀 깊이. 복어도 먹고. 복어는 뒤에서 치면은 가시를 안 하네. 어, 수심이 너무 깊다네. 어이구. 수압 데미지 입어도 난 계속 내려가겠어. 일로와. 어, 저거 먹고, 저, 저거. 뭐야, 뭐야, 꼈어, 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물살이 너무 세. 어, 어, 물살, 물살. 어, 아! 어. 물살 때문에 엄청 빨리 내려가네요. 어, 업적 달성함. 수영 레슨. 어, 광고 떴다.
쑥쑥 크는 자연광장 시스템을 경험하라. 육성의 재미는 쉽고 빠르고 활력 넘치게.
아이고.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을 자연광장 활력 환세 혁신전.
광고가 뜨네요. 뭐 방금 한 번, 한 번 뜬 거니까 뭐. 음, 꺼주고. 일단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네요. 역시. 야, 옛날에도 재밌게 했었는데 역시 재밌네요. 헝그리 샤크라는, 헝그리샤크 에볼루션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